조만간에 이제 100살 시대가 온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건강하게 사시고 재미있게 놀고 신나게 웃고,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행복을 KTX 타고 익산에 오면 익산에 행복에 있느냐? KTX 타고 부산까지 2시간 반 만에 가면 부산에 행복이 있는 게, 목적지에 행복이 있지 않고 가는 여정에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행복 얘기 나왔으니까 그 한 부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부부가 그 돈을 엄청나게 벌어서 이제 강남에다가 아파트를 마련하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아파트를 진짜로 마련을 했어요. 정말 돈을 절약해가지고, 그리고 베란다를 테라스 카페처럼 이렇게 꾸미고, 그죠? 그다음에 거기 저 커피 머신도 좀 비싼 거 사고, 오디오 세트도 첨단으로 샀어요. 그래서 갖출 건 다 갖췄어요, 물질적으로. 그죠? 근데 남편이 이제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집에다가 서류 봉지를 놓고 온 게 생각이 나가지고 집에 다시 가보니까 가정부가 오디오를 쫙 틀어놓고 커피 한 잔 빼가지고, 예, 베란다 테라스 카페 앉아가지고 그 집안에는 모든 시설을 누가 즐기고 있어요? 가정부가. 그 두 부부는 그걸 즐길 시간이 없어요, 지금. 앞만 보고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왜? 목표가 또 하나 생겼어. 아파트가 너무 좁아. 그래서 평수를 늘리기 위해서 야근도 불사하고 주말도 반납하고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아침 먹을 시간. 저 슈퍼에 가면 설레임이라는 아이스크림 있는 거 아시죠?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짜먹는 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부부는 아침 먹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짜먹고 가요. 그래서 빨간불 켜져 있을 때 빨리빨리 짜먹고, 예? 파란불 켜져 있을 때 전속력으로 달려가다가 죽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지고 뭐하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가진 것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고, 우리가 조금만 시간만 내면 가까운 데 여행도 다니고, 돈이 있어야 여행 다니는 거 아니에요. 자전거, 그냥 중고 자동차에 가서, 중고 자전거점에 가서 몇만 원 주면 자전거 사요. 자전거 사가지고 여행도 좀 해보시고. 예?